네, 신지우입니다. 아, 무슨 사건인지 말 안 해도 이 사진 한 장으로 모두가 아는 사건이죠. 지금 알아볼 사건은 아니고요. 이게 최근에 유튜브로 많이 알려지면서 얼마 안 된 사건으로 아는 사람이 많은데 이거 작년에 일어났어요. 일 년 됐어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이일 새벽 다섯 시 일 분 부산광역시 진구 서면의 한 오피스텔에서 스물여섯 살 여성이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데 어떤 남자 새끼가 따라옵니다. 이 남자가 칠 분간 백오십 미터 정도 따라온 걸로 파악됐거든요. 그리고 와서 뭘 했냐? 피해자 여성의 뒤통수를 돌려차기로 폭행했고요. 쓰러지자 씨씨티비가 없는 위치로 끌고 간 뒤 팔 분 있다가 건물 밖을 나갔어요. 그래서 부산 서면 돌려차기 사건으로 알려져 있죠. 이 범인은 여자친구 집에 숨어 있다가 삼 일 뒤 모텔을 가서 잡혔거든요. 천구백구십이 년생이에요. 서른 살이고 신상 공개됐죠. 그러면서 과거도 다 밝혀졌는데 개미친놈이에요. 학생 때부터, 미성년자 때부터 각종 폭행, 뭐 성폭행도 있습니다. 소년원에 들어갔었고 성인 돼서는 폭행, 퍽치기 이런 거를 삼십 번 이상 저질렀다는 거죠. 이십 대에는 조직적인 성매매로 피해자들에게 폭행, 그리고 또 물고문을 한 적도 있습니다. 강도, 상해, 주거침입 경력도 있어요. 법을 어기고 처벌받는 게 겁이 없는 새끼입니다. 이 새끼 이거. 문제 있는 새끼예요. 돌려차기 사건은 일 년이 넘었어요. 근데 아직도 어떤 이유로 이 사건을 저질렀는지 동기가 정확히 알려지지 않았거든요. 동기가 알려지지 않았다는 건 뭐야? 감춰진 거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당시 정황상 감춰질 만한 게 뭐가 있을까? 씨씨티비가 없는 위치로 팔 분간 피해자를 끌고 간 그 순간에 무슨 일이 있던 건 아닐까? 그게 목적이진 않을까? 성범죄진 않을까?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해가 안 가잖아요. 아니, 씨발 집에 들어가는 사람 쫓아와서 왜 발로 차냐고 이유 없이. 성범죄밖에 없다는 거죠. 증거는 없지만. 거기에 이 새끼가 피해자에게 보복하겠다는 협박까지 있었어요. 경찰서에 가는 게 전혀 겁나지 않고 그냥 인생 내던진 새끼인데 신기하게 이런 애들이 있습니다, 주변에. 미래에 대한 대비, 걱정 이런 거 전혀 관심 없는 새끼고요. 필요할 때 남의 거 뺏고 법을 위반하는 게 당연한 새끼들이에요. 이러면 안 되는 거 알아요, 물어보면. 근데 신경 쓰지 않는다는 거죠. 어떻게 이럴 수 있냐는 겁니다. 이 돌려차기 사건을 보다가 비슷한 사람이 하나 생각이 났거든요. 어, 이 새끼는 더 악질인데 사고방식이 거의 비슷합니다. 그럼 어떤 인간이고 무슨 짓을 했는지 좀 알아볼게요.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기가 일본 야마구치현의 히카리시에 있는 아파트거든요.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십사일 오후 두 시 반, 여기 칠 동 사 층에 사는 스물세 살의 모토무라 야요이라는 사람 집으로 누군가 찾아옵니다. 초인종을 눌렀어요. 수리기사가 배수관 검사를 하러 왔거든요. 아파트 살면은 주기적으로 하는 일이니까 야요이가 의심 없이 문을 열어줬어요.
기사가 화장실에 들어갑니다. 야요이는 딸인 유카를 안고 티비 보면서 검사가 끝날 때까지 기다렸는데 여기서 사건이 시작되는 거예요. 이 기사 새끼가 갑자기 뒤에서 야요이를 끌어안는 겁니다. 야요이가 나름의 반항을 해봤지만 남자 힘을 이길 수는 없었죠. 아이까지 데리고 있으니까. 완전히 제압당했어요. 여기까지 보면 성범죄 목적 같잖아요. 근데 특이한 건 다짜고짜 목부터 졸라 죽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알고 보니까 범인의 목적은 성범죄가 맞았어요. 무슨 말이냐? 야요이가 사망하자 이 새끼가 시신을 강간한 거예요. 지금 피해자 딸이 옆에 있잖아요. 십일 개월인데 성폭행 도중 애가 울자 시끄럽다면서 거실에 던졌고 끈으로 목을 졸라 죽였어요. 그리고 범행이 다 끝나자 피해자 지갑을 들고 도망갑니다. 돈이 뭐 별로 많이 있지도 않았는데 이걸로 뭐 했냐면 병신이 오락실을 가요. 사 일 내내 게임만 하다가 붙잡혔거든요. 사건 내용이 여기까지인데 이게 사실 일어나기 힘든 구조의 사건이에요. 이 현장인 아파트가 죽은 야요이 남편이 일하던 회사 사택이거든요. 여기 살면 다 회사 직원인 거죠. 주민끼리 얼굴도 웬만큼 알고요. 찾아오는 관리 기사들도 회사와 관련된 곳입니다. 누군지 물어보면 다 금방금방 알아요. 그래서 일찍 체포할 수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범인이 사건을 저지르려고 결심한 이상 가장 피해야 할 장소인데 굳이 왜 여기를 골랐는지 이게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범인은 왜 이런 무모한 짓을 했느냐? 일단 이 새끼가 범인이에요. 후쿠다 타카유키라고 배관 기사는 맞는데 이 아파트를 관리하는 기사는 아닙니다. 그리고 이 새끼 열여덟 살이에요. 씨발 열여덟 살 새끼가. 일본에서는 얘를 도라에몽 살인자라고 부르거든요. 씨발 주먹이 동그란지 왜 살인범한테 만화 캐릭터를 별명으로 이런 경우는 또 처음 보는데 어쨌든 뭐 당연히 사형 받았고요. 이게 너무 충격적인 사건이었어요. 그래서 많이 알려졌고 기자들이 얘 과거도 많이 캐봤습니다. 그러니까 얘보단 얘 아빠 얘기가 할 게 더 많은 거야. 중요한 건 아니지만요. 검사를 안 해도 이 새끼는 사이코패스 성향이 강하다는 게 느껴지죠? 성장 배경 보니까 전형적인 사이코패스들의 과거를 가지고 있던 거예요. 다 아빠 때문입니다. 가정폭력이 심했는데 아빠가 알코올 중독에 도박 중독자였어요. 일은 해요. 근데 생활비를 안 주려고 아내 집안에서 돈을 받았었습니다. 그럼 타카유키 얘는 어떻게 태어났냐? 아빠가 엄마를 성폭행해 애가 생겨서 결혼한 경우예요. 엄마는 하도 맞아가지고 정신병이 생겼고 타카유키는 어릴 때 지 엄마 지키려고 뭐 나름의 반항도 해봤지만 초딩이잖아. 성인 남자를 당할 방법이 없었고요. 오히려 더 맞았어요. 이게 가정폭력을 벗어나는 수위였는데 아빠가 얘 배 태워서 같이 바다에 나가요. 바다에 빠뜨립니다.
집에서는 거꾸로 무슨 아, 아킬레우스야? 거꾸로 발 잡고 욕조에 담그기도 했고요. 열한 살이 물고문을 당해요. 결국 엄마는 남편 폭력을 참지 못해가지고 집안에서 목을 매 목숨을 끊었거든요. 근데 이걸 아빠가 보고도 도저히 아빠가 이게 인간의 감정을 가졌다고는 생각할 수 없는 행동을 보여줬어요. 아내가 죽었잖아 지금. 그걸 보고도 얘한테, 지 아들한테 야 엄마 시신 내려라. 그리고 시신 더러우니까 닦아라. 이걸 시킨 겁니다. 초딩한테. 그러더니 금방 필리핀 여자랑 재혼했어요. 이 여자는 예전부터 술집 다니다 알게 된 사람이었고 재혼해서 금방 또 애를 낳는데 이런 상황을 지겹게 겪으면서 타카유키가 어때? 아빠를 당연히 싫어하겠죠. 성격도 좀 우울해질 거고. 근데 예상외로 이상한 일이 일어납니다. 자기도 모르게 아빠를 닮기 시작하는 거예요. 몸과 정신이 성인으로 자라는 단계에 들어가면 이성에 대한 호기심을 누구나 갖게 되죠. 자연스럽죠. 이걸 또 아빠랑 여러 번 이야기했는데 뭐 성교육 같은 건 아니고 사이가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렇다고. 마치 범죄자들끼리 서로의 가치관에 대해 좀 호기심을 갖는 이런 느낌의 대화였던 겁니다. 무슨 얘기냐면요. 이게 범죄 뭐 사람 죽인 것보다 더 충격적일 수도 있어요. 타카유키가 아빠한테 엄마 이야기를 꺼내요. 내용이 아니 아빠, 엄마가 좀 가슴도 작고 좀 여자다운 맛은 좀 없지 않나? 아빠는 어떻게 저런 여자를 보고 흥분이 되나? 이러면 아빠는 야 그냥 나 씨발 한번 하고 말라 그랬는데 뭐 어떻게 너 생겨가지고 같이 산 거지. 뭐 나라고 씨발 좋았겠냐? 아빠랑 아들이 이지랄하는 거야. 엄마 놓고. 그리고 자기가 죽이게 되는 야요이 이야기도 많이 꺼냈습니다. 타카유키 아빠가 마침 이 사건의 피해자인 야요이의 남편과 같은 회사 다녔던 거예요. 그러니까 같은 아파트 살았던 거고요. 타카유키는 지나다니면서 피해자인 야요이를 몇 번 봤겠죠. 자기도 마침 배수관 점검 기사니까 이걸 이용해서 침입했던 건데, 그럼 이 사건은 아빠의 영향이, 아빠가 지시한 건 아니지만 아빠의 영향이 꽤 있었다고 해야 될 것 같아요. 범인의 성장 배경이 여기까지고요. 범행 동기도 알아봤죠. 그럼 이제 자세한 사건 내용 그리고 재판 과정 좀 알아보겠습니다. 열여덟 살의 후쿠다 타카유키, 이 씨발 새끼는 고등학교 졸업하고요. 수도배관 설비회사에 취직한 인턴 사원이었어요. 하지만 얘가 뭐 일에 관심이 있겠어? 열흘 만에 무단결근했고 친구랑 놀러 다닙니다. 사건을 저지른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십사일에도 회사에 가지 않았고요. 아침부터 친구 만나러 가는데 아빠 눈치는 또 보이니까 작업복을 입고 나갔어요. 그리고 친구랑 또 오락실 갔다가 뭐 슬롯머신 땡겼겠죠. 그리고 점심 먹으러 잠깐 집에 들어가는 사이에 이유 없이 야요이가 생각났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요, 범인과 피해자 사이에 아무 인과가 없어요. 일방적으로 지나다니면서 같은 아파트 사는 야요이를 몇 번 마주친 게 전부고 대화도 한 적 없습니다. 얼굴만 아는 사람이라는 거죠. 야요이는 타카유키를 전혀 모를 수도 있는 거예요. 어느 날 그냥 내 머릿속에 있는 누군가를 범행 대상으로 정했다는 겁니다. 왜냐면 내가 그러고 싶으니까. 이게 전부예요. 같은 아파트 단지에 살던 야요이는 결혼해서 아이 낳은 주부였고 예쁘다는 소문도 좀 나 있었어요. 지 아빠랑도 이런 얘기를 여러 번 한 적이 있는 여자다 보니까 뭐 또 성폭행하고 싶다 이런 얘기도 했죠. 아마 타카유키는 자기가 어떻게 태어났는지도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야요이를 너무 성폭행하고 싶어가지고 다양한 방법을 생각해냅니다. 그날 하루 만에 집에 들어가는 길에. 그러다 정해진 게 자기가 수도배관 회사 직원이라는 걸 이용하는 거예요. 바로 연습에 먼저 들어갔어요. 다 당일날 일어난 일입니다, 이게. 배수관 검사 나왔다면서 몇 집 들어가 봤는데 너무 쉬운 거야. 그래서 자신감이 생겼고 오후 두 시 이십 분에 야요이 집을 찾아간 거죠. 야요이가 한 손으로 아이를 안은 상태에서 문을 열어줬는데 타카유키 딱 보니까 애가 어려 보여. 근데 누가 봐도 배관 기사예요. 가지고 온 가방이나 옷차림이나. 의심할 수조차 없는 거죠. 하지만 가방 안에 타카유키는 이미 범행에 쓸 끈과 테이프를 준비해 왔고요. 화장실부터 검사해보겠다면서 들어갔고 거실에 있는 야요이를 훔쳐봤어요. 언제 시작할지 타이밍 잡는 거죠. 결국 적당한 틈 봐서 덮쳤는데 야요이가 아이도 보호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굉장히 강하게 반항했어요. 타카유키는 목적이 성폭행입니다. 목 조르면서 눕혔는데 반항이 심하니까 이대로면 안 되겠다는 생각에 바로 목을 졸라 살해한 거예요. 이게 사이코패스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성폭행 목적으로 들어갔다가 안 되면은 보통은 도망칩니다. 좀 더 악질인 애들은 죽이죠. 신고할 수도 있으니까. 그래도 시신강간은 안 해요. 근데 얘는 목적이 성폭행이고 죽여서라도 자기 목적을 달성하겠다는 거죠. 목적 달성에 어떤 과정이 들어가든지 전혀 개의치 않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강한 사이코패스 기질을 가진 사람의 사고방식이에요. 시간이 시작됐어요. 십일 개월 된 딸이 엄마가 쓰러지니까 기어오면서 울기 시작했는데 여기가 방음이 잘 안 되는 아파트래요. 그래서 아이 우는 소리가 오래 나면 안 된다는 생각에 아이까지 죽인 거죠. 아이와 엄마 시신은 옷장에 넣어뒀고 세제로 집안을 청소한 뒤 지갑을 들고 나왔어요. 지갑에 삼백 엔 있었습니다. 현금. 그리고 육천 엔짜리 지역 상품권 있었고요. 육만 삼천 원이에요. 이 돈으로 오락실 가서 사 일간 논 겁니다. 신고는 퇴근하고 집에 돌아온 야요이 남편이 가족 시신 발견하고 신고했던 거고요. 바로 신원 특정됐어요. 사 일 만에 체포되면서 검찰 기소와 재판까지 금방 진행됐습니다. 여기까지가 범행 내용이고 이제 재판 알아볼 차례인데 범죄 내용만 보면 천하의 그냥 개새끼지만 출생과 성장 배경 보면 불쌍한 사람인 거는 맞아요. 정신검사 해봤더니 천구백팔십일 년생으로 열여덟 살이지만 정신 수준은 열두 살에 멈춰 있었습니다. 이건 나중에 방송에 나왔을 때 사진이라 서른 살이에요. 생각이 애가 중일 정도에 멈춰 있다는 거죠. 엄마가 열한 살에 죽었잖아요.
중일이면은 만으로 열둘에서 열세 살 정도 되니까 엄마 죽은 걸 보고 정신적 충격 겪으면서 성장이 멈췄던 것 같아요. 재판 보자면 천구백구십구 년 유월에 처음 열렸어요. 사월에 사건이 일어났으니까 두 달 만이죠. 개빠른 겁니다. 그만큼 사건이 심각해서 빨리 배정된 거예요, 재판이. 검찰은 타카유키가 소년범인데도 죄질이 너무 악질이니 사형을 구형했죠. 근데 법원은 범죄 내용이 흉악한 건 맞는데 우발적 살인이었고 반성의 여지도 보인다면서 무기징역을 선고했습니다. 이게 아시아의 대륙법이 가진 족같은 법논리예요. 반성하는 태도 보이면은 참작해 줍니다. 미국이나 뭐 캐나다, 유럽에서 쓰는 영미법은 처벌의 목적이기 때문에 반성의 정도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대륙법은 범죄자 교화가 최우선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반성한다면은 좋게 봐줘요. 굉장히 족같은 거죠. 무기징역 나왔어요. 성폭행 목적으로 들어갔고 그 순간에 살해 의도가 있었다는 걸 검찰이 증명하지 못했다고도 할 수 있는 거죠. 일본 사람들이 판결에 불만을 가집니다. 특히 야요이의 남편은 이 나라 법 망했다. 빨리 타카유키 사회에 내보내줘라. 내 손으로 죽이겠다. 이런 말 했고요. 이런 분위기에 타카유키와 검찰이 항소합니다. 검찰은 사형 원하니까 항소 당연한데 타카유키 이 새끼는 자기 무기징역도 세다는 입장인 거예요. 근데 또 검찰의 항소는 기각됐어요. 무기징역 정도면 충분하니까 타카유키의 입장을 들어보자는 거죠. 그래도 무기징역 유지됐거든요. 그러니까 이번에는 검찰이 한 번 더 항소하는데 이번엔 받아들여집니다. 타카유키의 무기징역이 세다는 주장은 근거가 없어 보이니 이번엔 반대로 검찰의 주장을 들어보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법의 판단을 볼 때 결과만 봤을 때는 굉장히 합리적이지 않고 약하다 처벌이 이렇게 선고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과정을 보면은 이런 식으로 꽤 합리적인 결정들을 내리고 있어요. 이런 건 좀 존중해 줘야 됩니다. 검찰은 최고재판소에서 새로운 증거를 가져왔거든요. 일 심 판결 끝나고요. 타카유키가 자기 아는 사람들에게 편지를 보냈대요. 교도소에서. 야요이의 가족을 조롱하는 내용이 들어있었다는 겁니다. 보니까 이런 거래요. 개가, 강아지, 개가 어느 날 귀여운 개를 만나서 그대로 해버렸다. 성폭행했다 이거죠. 이게 범죄가 되냐? 나쁜 건 지금의 세상이다. 이러면서 야쿠자는 해외로 도망치고 중독자들은 정신병으로 도망치는데 나는 그러니까 환경 탓을 해서 도망치겠다. 뭔 병신 같은 소린지 모르겠는데 이 씨발 새끼가 뭐지? 이딴 걸 써서 보냈어요. 타카유키는 당연히 반성 같은 건 없다는 주장을 하려고 이 편지를 가지고 온 거죠, 검찰이. 이 새끼가 핑계를 좀 많이 대는 것 같아요. 성폭행 목적이 아니라 야요이가 먼저 안아주길 원했다는 진술도 있었고 아이 목을 조른 건 울음을 멈추기 위해서였지 살해 의도가 아니었다. 그럼 씨발 야요이 목은 애초에 왜 졸라? 여기에 아이 시신을 옷장에 넣은 건 도라에몽이 벽장에서 나와 도와주길 바랬고 시신 강간은 마계의 환생이라는 소설의 부활 의식으로 나온대요. 그러니까 뭐 시간이 그래서 나온다는데 뭐, 뭐 하나도 알아들을 수가 없습니다. 이 새끼. 도라이 같은 새끼가. 그래가지고 도라에몽 살인마로 불리게 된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이 범죄자 욕을 하는 게 아니고 이건 진짜 미친놈이 맞아요. 얘는. 이건 미친놈이에요. 재판을 보러 온 타카유키의 아빠도 아들은 우연히 범죄를 저지른 것이며 자기와는 상관없다. 나는 나, 우리 아들은 아들. 다른 주변 어른들도 책임이 있는 거 아니냐. 나도 이 사건으로 지금 괴롭고 힘들다. 피해자 남편은 빨리 사건 잊고 새 가정을 만들라면서 지 애새끼라고 또 싸고 돌았네요. 그리고 타카유키 변호사는 워낙에 의뢰인이 병신짓거리라니까 재판에 잘 나오지도 않았어요. 결국 최고재판소는 원심의 무기징역을 파기환송합니다. 파기환송, 전 재판에서의 선고가 잘못됐으니 파기할 거야. 그리고 환송, 되돌려 보낼 거야. 니네가 다시 판단해. 이거거든요. 이게 이천칠 년에 열리는데 팔 년째 재판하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검사는 타카유키가 명백한 살의를 가지고 있다면서 다시 사형을 구형했고요. 이때는 변호사가 바뀌었는지 나왔어요. 살의가 없었기 때문에 과실치사라고 방어했지만 법원은 사형을 선고했습니다. 타카유키가 항소했죠. 아니, 씨팔 큰일 났어. 무기징역도 과해가지고 항소하고 있었는데 사형이 나와서 더 큰 게 나온 거야. 근데 인정되지 않으면서 사건 십삼 년 만인 이천십이 년에 사형이 확정됐어요. 당연히 다들 사형 원했지만 법리적으로 보면은 이게 일본에서는 좀 드문 판결이거든요. 청소년 보호법상 미성년자에게 사형이 선고되는 일은 거의 없어요. 열아홉 살 정도면 나오기도 하는데 얘는 열여덟이잖아. 십팔이잖아 나이가. 이게 이례적이라는 건데요. 여론이 너무 안 좋았던 것도 작용했겠지만 이런 일들이 또 있었어요. 타카유키를 과실치사라고 변호한 변호사의 처벌을 요구한다는 칠천 건 이상의 탄원서가 변호사 협회에 보내진 거예요. 뭐 그렇다고 탄원서대로 처벌할 수는 당연히 없죠. 이런 일도 하는 게 변호사의 일이니까. 그런데다가 일본은 또 변호사 숫자가 모자라대요. 변호사에게 진짜 큰 문제가 있지 않는 이상 징계 수위는 좀 약하고 제재나 제명에 적극적이지 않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나라든 범죄자를 변호하면 욕먹는 건 뭐 당연한 거죠. 근데 이건 감정적인 반응일 뿐이고요. 누구든 변호를 받을 권리는 있어요. 그 뭐 돌려차기 새끼나 정유정 같은 새끼들도 변호사가 있어야 재판이 인정됩니다. 같지만 누군가는 얘들의 변호를 해야 돼요. 그렇더라도 사실은 우리가 다 알지만 그렇더라도 이 국민의 감정, 여론의 힘이라는 거는 이 모든 타당한 법이라는 걸 찍어 누르려는 힘을 가지고 있잖아요.
죽은 야요이의 남편 모토무라 히로시도요, 피해자에 대한 보호가 이루어지고 있지 않다면서 전국 피해자 모임을 만듭니다. 이런 점이 타카유키가 사형을 받는데 영향이 약간은 좀 있지 않았을까 생각되고요. 재판에 아까 본 사진은 이제 드라마 장면이었는데 재현된 거죠. 이 사람이 진짜 남편이에요. 재판에 아내 야요이 영정사진 들고 갔고요. 재판 도중에 방청석에서 의견 표명도 했어요. 사실 이런 거 못하게 막는데 그만큼 이런 게 가능할 정도로 히로시의 사회 활동과 시민 여론이 좋았으니까 좀 가능했던 것 같고요. 재판 기간에 히로시는요, 야요이와 결혼 전 주고받은 편지를 모아가지고 이천 년에 책을 냈어요. 그리고 이천칠 년에는 영화로 나오기도 했습니다. 유명 언론인이 쓴 모토무라 히로시의 삼천삼백 일이라는 책도 나왔고 드라마화 됐고요. 그 장면이에요, 아까 본 게. 일본은 실제 사건을 단편 드라마로 만드는 경우도 많거든요. 영화가 아니라. 영화도 있지만 유튜브에도 이런 게 꽤 올라오는 편이에요. 그래서 일본어 가능하시면 좀 검색해보는 것도 좋겠죠. 사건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정리해야 되는데 미성년자지만 이례적으로 일 년 차이로 사형을 받은 사건이에요. 아직 형 집행은 안 됐습니다. 교도소에 있고요. 이천이십 년에 대법원이 타카유키 항고 기각하고 재심 청구 받아들이지 않으면서 사형 확정됐고요. 지금은 히로시마 구치소에 있어요. 씨발 쎄숨이나 처먹어라. 뭐 기독교 믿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신자는 아니고요. 여기 들어가가지고 교도소에서 종교를 갖게 된 건데 틈만 나면은 성경을 쳐 읽는데요. 그리고 운동도 존나게 한대요. 건강하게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족이죠. 모토무라 히로시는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같은 회사 동호회에서 만난 일곱 살 연상의 여자 만나가지고 재혼했고요. 애 낳고 또 잘 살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까지예요.